어이, 너도 최고 상담 좀 받아보려고?
안식의
공연을 시작한 위험한 생각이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평가를 시작하지. 정산할 시간이야.
고통이여 떠나라.
시선을 예측 맞아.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.
복사 기다려.
평온이 다가왔도다.
평가를 시작하지. 복사 기다려.
오겠지.
가자, 복사!
고통이여 떠나라.
시선을 이 맞아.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. 평가를 시작하지. 재산 몰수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오늘 얕보면 큰 코 다쳐. 좋은 소식이야. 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
조화의 합주.
정산할 시간이야. 시선을 잃지 맞아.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.
평온이 다가왔도다.
복사 기다려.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오겠지.
고통이여 떠나라.
평가를 시작하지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가자, 복사!